아니 뭐 이딴 게임이 다 있어. 아, 아니 모자를 못 벗기는 게임이 세상에 어딨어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, 씨발 죽으면은 모자가 <laughs> 모자가 방해. 오케이, 좋았어. 아, 하, 살짝 아쉽다. 아, 무릎 슬라이딩 해버렸어. 아, 세레모니 해버렸네. 아이씨. 앞으로 숙여. 아니, 야 봐봐. 아니 씨발 앞으로 숙이는데 왜 뒷발을, 아니 뒷발을 왜 드는 거야 얘? 아니 나 진짜, 아니 나 진짜 너무 어처구니가 없네. 야, 이게 키 자체가 어? 아니 저 이 발을 드는 거랑 그 다음에 고개 숙이기랑 따로 있어요. 따로. 그러니까 고개 숙이기야. 고개 숙이기. 고개 숙이기를 하는데 뒤에 거를 씨발 왜 들어? 어? 아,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진짜. 이거 뭐하는 짓거리야 이건. 조심. 아니, 아니 저 발 왜 저래? 왜, 왜 저렇게 발발발발 거리면서 씨발. 아니 저거 왜 저러는 거야? 나 진짜 이거 이해를 못하겠네. 어이? 뒤로 뒤로. 그렇지. 아니, 아니 저거를 왜, 왜 드는 거야 저거를. <laughs> 아, 진짜 환장하겠다. 아, 근데 이 게임에서 제일 특이한 점은 도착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는 거야. 그게 랜덤, 랜덤이라는 것이, 야, 참 묘해. 안 내려와 왜? 아, 씨. 좋아. 새끼야. 아, 여기서 몇 번째 죽는 거니? 이제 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, 아, 이상하다. 여기 막 그렇게까지 막 엄청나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? 나 진짜 씨발 게임하면은 맨날 그러더라. 왜 후반 가면 이제 점점 집중력이 딸려? 씨발 체력이 안 돼. 아, 오늘 술 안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나 진짜 오늘 술 안 먹으면 씨발 진짜 존나 심장 터지겠다, 스트레스 때문에.
아, 술 무조건 먹어야지 오늘. 아, 어제도 술 먹었는데, 그저께도 먹었는데, 그 그저께도 먹었는데. 아, 오늘 쉬어야 되는데 진짜. 아, 씨. 아, 이러다 씨발 죽겠네 진짜. 내일도 술 먹어야 되는데. 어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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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, 야 빨리 살어 살어 살으라고 살으라고. 오케이. 야, 사 씨발 깼다. 아, 아, 팔백이십칠 초 걸렸어. 아, 오케이. 아, 씨발. 뭘 해도 이전 스테이지보다 나을 거야. 어딜 가도 이전 스테이지보다 나아. 나 씨발 이제 뭐? 이거 죽마가 씨발 그냥 내 몸과 하나야. 나 어? 나 실제로도 죽마 잘 타겠어 이러다가. 아유 씨발. 어? 막 이게 중심 잡기도 할 줄 알아 이제. 어? 와 씨. 가, 가 그냥. 어? 그냥 거침없이 가. 이제 이거 나 한 몸이야 이제 거의. 어? 그냥 성큼성큼 그냥 가도 돼. 어? 그냥 가 이거. 어? 이거 뭐가 무서워 이게. 여기 여기 뭐 족 같은 것도 있는 건 아니지 이거. 아니 씨발 카메라 각도 보소 이거. 아 지랄. 아, 이 맵은 카메라 각도로 어렵게 해놓은 거야? 그렇지. 야, 와, 야, 이게 안 닿는다고? 저게 왜 안 닿아! 아니, 야, 이게 안 닿으면 진짜 말도 안 된다. 오케이. 야, 야, 오른 빠지겠다. 아, 씨발. 아, 또 지 혼자 미끄러져가지고. 아유, 씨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<laughs> 어, 줄, 줄무늬 있는 걸로 바꾸자, 이거. 야, 내가 봤을 때는 이, 이 죽마가 아주 중요해. 이거. 매우 독특한 죽마상, 바버샤풀. 바버샤폴? 이걸로 하자. 잠깐만, 더 잘 보이는 거 있나? 불꽃 죽마. 야, 앞만 봐도 이게 제일 잘 보인다. 이거다, 이거다. 좋아. 뭐야? 아니, 씨발, 결국 똑같잖아.
뭐지 이게? 밝은 곳으로 와도 그냥 똑같은데? 결국 그림자가 지면 똑같네? 야, 야광은 없냐 야광은? 아, 이거 야광중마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거 캐시로 하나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. 아, 씨발 넥슨이었으면 이거 팔았다 진짜. 어? 오케이. 아, 그냥 최대한 그냥 최대한 벌리면 되는구나. 아니 근데 여기 스테이지는 지금 내가 보니까 내가 집중력이 흐트러진 게 이거 아까 전이었으면은 아까 전에 여기보다 어려운 데 많았거든요? 근데 아까, 아까 전에 여기보다 어려운데 잘 지나가는데 내가 항상 켜나가면서 내가 맨 아까 전에도 얘기한 건데 나 게임하면 점점 게임 실력이 줄어요. 내가 피곤하니까. 내 게임하기, 그리고 처음에는 내가 게임이 재밌잖아. 막 이거를 막 이제 막 처음에 막 분석을 막 하면서 하잖아. 처음엔 재밌거든? 근데 갈수록 이 게임의 흥미도 잃은 데에다가 이 게임의 불합리한 것을 알게 되면 이 게임을 열심히 잘 하질 않아요. 내가 본능적으로 게임을 거부해. 게임을 자꾸 열심히 안 해. 자, 이러고 있다 보면은 저게? 저게 가니까? 오케이. 하, 건너가다가 지금 왼쪽 왼쪽 중마가 지금 빠진 거야? 저 벽에서? 지금 건, 지나가고 있는데 왼쪽 중마가 저기서 고정이 빠졌다고? 아니 지나가고 있는데, 아니 어떻게 지나가던 도중에 저게 씨발 저거 그거예요. 그 왜 아바 하잖아? 그게 존나 옛날 게임이라 갖고 언덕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언덕에서 존나 슬금슬금 내려가지거든요? 그거 존나 씨발 존나 플래시 게임 같은 옛날 게임들 그래. 언덕 같은데 가만히 막 캐릭터 앉아있거나 캐릭터 가만히 서 있으면은 그게 점점 점점 내려가요. 언덕 밑으로. 이 게임도 지금 그거야. 지금 가만히 가만히 고정을 못 시켜놓는 거야. 물리 엔진이 똑바로 안 돼 있어가지고. 이거 봐. 나 아니 왼쪽, 야 왼쪽 중마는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, 아니 오른쪽 중마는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데 내가 왼쪽 중마를 움직이고 있잖아. 이거 이거 이거를 하고 있는데 오른쪽 중 저게 저게 움직여 저렇게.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거. 아 이게 이거 씨발. 자 지금 고정됐지? 오케이. 아 오른쪽 오른쪽 중마 요렇게 요렇게 됐다. 오케이. 야 천천히 지나가기만 하면 돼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그렇지. 하. 자, 길을 밝히는 펠라. 뭐야 이거. 야 길이. 아 일단 일단 가봐. 일단 가, 일단 가. 괜찮아 괜찮아. 일단 가면 돼. 길을 모르니까. 조심. 오케이. 무너진다고요? 괜찮아요.
괜찮아요. 어렵다. 이게 평지라고? 진짜로? 아니 이게 평지라고? 아니 진짜 말도 안 돼. 이게 씨발 지금 그러면은 카메 단순히 카메라 각도 때문에 지금 게임 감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? 단순히 카메라 각도 때문에? 야, 중심 잡기 개 힘들어. 허... 뭐야? 아니 아니, 아니 이게 뭐야? 뭐 길이, 아니 길이 뭐냐고! 조심해주고. 여기서 일단 여기 앞까지 가니까, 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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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. 하... 움직이는 발판인 줄 알았는데 움직이는 발판이 아니었어. 움직이는 발판인 줄 알고 중심을 잡았는데 움직이는 발판이 아니었어. 그래픽이 이래서 지금 오늘 오늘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으셈. 오늘 술 마셔야 돼 이거. 근데 이게 안 보여. 이게 내가 중심을 똑바로 잡고 있는 건지. 이게 졸라 위험해. 올라가면 돼, 올라가면 돼, 올라가면 돼. 그 다음 여기 어떻게 돼 있어? 뭐야 이거? 뭐지? 잠깐. 아니, 야 떨어지고 싶은데, 야 중, 중심, 중심. 야 오케이. 앞으로 빼기 스킬, 버그를 이용해서, 이 게임의 병신 같은 물리 엔진을 이용해서 이렇게 앞으로 뺀 다음에 여기, 여기까지 오면은 요거 요 요렇게. 아 저거 원래 점프 뛰어지는데. 아 그냥 갈 걸 그랬다. <laughs> 아씨. 아 또 풍경 구경했어. 아 안돼. 아 제발. 아 카메라 각도 이 개 같은 새끼야. 내려가. 하, 제발.
아씨, 열심히 버텼는데, 아, 아, 아. 제작자 이 개새끼는 내 마, 내 마우스 물어내, 이씨. 어? 내 마우스 물어내라고! 너 때문에 내 마우스 하나 박살났잖아. 그것도 씨발, 저것도 이제 단종돼갖고 씨발 나오지도 않는 마우스인데. 어? 아씨. 아, 짜증나. 오케이. 자신있게 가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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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이게 숙여진 거라고요? 오케이. 아, 됐다, 씨발. 아까 쟤 죽어봐서 다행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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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봐서 다행이야. 여기 또 뭐야. 야, 이 개새끼야. 뭐냐고. 아니, 뭐냐고. 새끼야, 빨리, 빨리 대답 안 해? 오케이. 뭔데, 이거? 뭐냐고, 이거? 야, 이거 뭐야, 이거? 이거 치워! 치워, 이거 뭐야? 어? 뭔데, 이거? 꺼지라고. 어, 응? 잠깐만. <laughs> 자, 야, 나 놔줘. 오케이. Thank you. <laughs> 자, 잠깐만. 아니. 야. 오케이. 나이스. <laughs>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잠깐만. 그 다음에. 안 돼. 절로 가면 안 돼. 잠깐. 야. 아. 이게 위로, 위로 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뒤로, 뒤로 누우면 되나? 잠깐만, 잠깐만요. 일단 조종은 하면서 익히는 거야. 아, 이게 위로도 올라갈 수 있나? 방금 전에 이게 위로 올라가진 것 같은데? 안 되네? 무조건, 무조건 내려가지나? 그냥 그 공기 저항 받는 그거네. 그냥 단순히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답답해 저기. <laughs> 아, 씨발. 아이, 어떻게 저렇게 죽어. 아이씨. 아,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. 아, <laughs> 씨. 아. 와, 여기를 어떻게, 여기를 어떻게 가지? 여기? 여기가 문제인데. 이걸 가라고? 어? 뭐지? 어? 살짝 뒤에서 저렇게 떨어지면? 어? 뭔가 각이 딱 되는 거 아니야? 뭔가, 뭔가 각이 딱 나올 것 같은데? 오케이. 저 한번 해보자. 이거는 이렇게 앉은 자세 했다가 지금이야. 미사일 발사 자세. 그렇지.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아까 전에 완전 끝이었잖아 너무. 그치? 한 이쯤에서 해가지고 이렇게 될 것 같기도 하고. 야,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치? 저거 될 것 같지 않냐? 저렇게 하면? 그치? 저거 왠지 될 것 같아. 으, 응? 뭐지? 다시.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아! 아, 될 수도 있었는데. 근데 지, 저, 저게 가능성이 제일 높아 보인다. 아까 전에 내가 저 생각했거든? 오른쪽 벽 발로 차는 거? <laughs> 진짜. 아니, 야, 진짜. 야, 저 상자 너무 얄밉지 않냐, 진짜? 양심적으로? 저거는? 야, 솔직히 저거는 욕 얻어먹어도 된다. 어, 저거 내가 욕해도 된다. 저 상자 새끼. 아, 상자 너무 얄미워, 진짜. 상자 너무 싫어요. 오케이. 와, 씨바, 드디어 답을 알아냈다. 이거였어. 문제는 여기도 알아내야 돼. 점프가 안 띄어지는데. 툭. 아, 망했어. 다시 해야 돼. 오른쪽으로 더 빨리 갔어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반동이 너무 안 잡혀가지고. 하, 정말 힘들구만. 피용. 그렇지. 아!
아, 맞아. 저게 씨발 세이브 포인트 하나만 줬으면 되는 거 아니냐? 아, 세이브 포인트를 하나를 안 주네. 그, 근데 다시 말하면 이 게임 내가 솔직히 초반에는 재밌거든? 근데 이 게임 켠왕 아니면 내가 영원히 할 일이 없어요. 그리고 나는 아무리 괴롭다고 해도 나중에 편집본 나오면은 씨팔 새끼들 존나 재밌다고 개처웃고 있겠지? 개 족같은 새끼들 씨발 삼십육 밀리미터, 삼십육 밀리미터 주포 갖다가 씨발 대가리 다 깨버리고 싶네. 씨발 남의 고통을 그렇게 즐기면 되겠어? 개같은 새끼들. 남의 고통을 그렇게 더할 나위 없이 한번 즐겨봐. 너 씨발 나중에 요단강 냄새 한번 내가 맡게 해줄 테니까 너네 한번 그래봐. 씨발 내가 영혼 한번 두드려, 두드려 주러 갈 테니까 내가 한번 기다리고 있어. 개 쌍놈의 새끼들. 이거 어떻게 가 이걸? 어? 아, 어, 야, 여기 어떻게, 여기 어떻게 가, 여기를? 나 심지어 컨트롤 이제 헷갈려, 막. 설마. 야, 잠깐만! 아! <laughs> 야, 저거, 야, 저거 될 것 같지 않냐? <laughs> 제발. <laughs> 야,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이거, 이건 하지 말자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저거는 진짜 답이 아니다. 저걸로는 절대 못 가. 저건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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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근데 다 좋은데 제발 이 박스 좀. 나 이 박스는 진짜 너무 너무 미쳐버리겠어. 저 박, 저 박스가 진짜 와, 와, 저 박스는 진짜 와. 아니 저걸 왜, 왜 넣어놓은 거야 저 박스를. 아니 굳이 저거는, 야 솔직히 저거는 누가 봐도 씨발 플레이어 약 올리려고 넣어둔 거잖아. 와, 이 개새끼. 와. 야, 이게 안 닿아요? 아니 나는 나는 진짜 저, 저건 진짜 모르겠는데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? 저 정확하게 뭐 뭐 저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를? 야 씨발 저거는 공략 찾아봐봐. 아니 나 진짜 저건 아니 난 아니 내가 다른 거는 내가 모르겠어도 내가 연구를 하겠는데 저건 씨발 말이 안 되잖아. 저거 어떻게 하는 어떻게 가요 저거를? 됐냐? 됐냐? 제발. 야. 아!
하... 야, 저거 튕기면서 못 가겠는데. 진짜 저거, 아, 내가 아까 전에 그냥 우연히 된 것 같은데? 이게, 이게 최고 감도 맞나? 야, 뒤로 살짝. 그렇지. 아, 괜찮아. 어차피 씨발 잘 쓰지도 않는 마우스인데. 괜찮아요. 어차피 잘 안 써. 이거 송출용 피씨에만 그냥 쓰고 있는 마우스라 괜찮아. 씨발 단종돼갖고 비싼 거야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비싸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괜찮아. 이 마우스 튼튼해요. 괜찮아. 아, 일단 내가 빡치는 게 중요해. <laughs> 일단 내가 빡치는 게 중요해. 아, 진짜 씨발. 아, 씨발 머리통 터지겠네 진짜. 호! 새끼야. 방송을 못 끄잖아요. <laughs> 야, 그거 그거에서 살짝 고민이 좀 되는데. 와, 여기 왜 이렇게 이제 힘들게 오지? 아, 어차피 여기 못 깰 것 같은데 지금. 여기서 또 걸릴 것 같은데. 아, 씨발. 아휴, 족같다 진짜. 됐다. 오케이. 됐어, 됐어, 됐어. 자, 오케이. 아! <laughs> 엄마! 엄마, 씨발! 아, 진짜 말도 안 돼. 아! 아! 오케이. 아, 나 이거 봐. 왜 씨발 저런 실수를 하냐고, 왜. 아, 저거 그냥 밟힌 다음에 저거 그냥, 어? 저거 짝대기 앞으로 하면 되잖아. 나 근데 왜 저지랄 하는 거야, 왜 자꾸? 아까부터? 이거 그냥 밟혀. 어? 피면 안 되네? 어, 씨발.
이거 펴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잖아. 그래. 뭔가 조종을 이렇게 씨빡새끼야. 이거 상자에다 화풀이해. 어, 이 상자 잘 놨다. 저거 화풀이하게. 하, 씨발. 야, 저게 점프가 안 된다고? 야, 솔직히 저렇게까지 뛰었으면 점프 돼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야, 잠깐, 잠깐, 잠깐! 이거 될 줄 몰랐어. 내가 그냥 마우스, 마우스 한쪽만 한 건데. 꺼져.
베아트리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소주 두 병은 저쪽 분이 드리는 겁니다.
진짜. 아, 상상하니까 졸라 웃기네, 진짜. 아, 씨. 야, 너 뭐냐? 야, 너 씨. 야, 새끼 너. <laughs> 존나 매력 있네. 아, 씨. 야, 씨. 야. 야, 쩐다. 야, 분위기를 읽어서 이렇게 한단 말이야? 아, 씨발. 아. 아, 씨. 아, 짜증나. 아, 네. 아, 아, 스트레스 받아. 아. 하.
그래도 아니에요. 여기서 켠왕 하다가 끄면은 다음에 또 켠왕 할 때 또 쉽게 끄니까. 그래서 원래 이럴 때 그냥 할 때 계속 해줘야 돼요. 그래도 한 번 약속을 했으면은 해야지. 마우스 어딨지? 그래도 한 입으로 두 말 하면 안 되지. 그래도 이게 한 번 이렇게 켠왕 하다가 약속 취소하고 막 이렇게 끄고 이러면은 다음에도 또 그래요. 그래서 한 번 한다 그랬을 땐 해야 돼.